이번에는 Stata를 이용한 응용계량경제학 제2부 제5장의 내용으로서 Stata 아웃풋을 어떻게 문서화해서 논문이라든지 책이라든지 보고서로 활용할 수 있느냐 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봅니다. 사실 많은 분들이 이 Stata 아웃풋을 이용을 해서 문서화하는데 많은 시간을 낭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제5장을 잘 이해를 한다면 여러분들의 작업 시간을 크게 줄여주는 이런 좋은 효과가 있을 것으로 기대를 합니다. Stata 아웃풋을 문서화하는 방법에는 몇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특히 Stata 아웃풋을 문서화할 경우에는 Stata 회귀분석 명령어를 이용을 해서 추정한 모형을 우리가 논문이라든지 책을 쓸 때 사용하는 전형적인 형태의 테이블로 이렇게 만드는 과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보통 Stata 회귀분석 명령어를 수행을 하고 result window에 떠오르는 아웃풋을 그대로 카피를 해서 하나하나 일일이 뜯어붙이는 이런 과정을 하는 경우를 많이 보아왔습니다. 이제부터는 여러분들은 그렇게 작업을 하지 마시고 여기에 나와 있는 편리한 방법을 잘 활용해 주기를 바랍니다. Stata 아웃풋을 문서화하는 가장 기본적인 내용은 Stata 명령어 가운데 estimate table이라는 명령어를 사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regress라는 회귀분석 명령어를 수행을 하고 그 결과물 뒷부분에 estimate store라는 명령어를 수행을 함으로써 바로 위에서 추정했던 회귀분석 결과를 보관을 합니다. 그 다음에 후속되는 또 다른 회귀분석 명령어를 수행을 하고 역시 estimate store라는 명령어를 이용해서 또 그 추정 모형을 보관을 합니다. 그렇게 여러 개를 보관한 다음에 estimate table이라는 명령어를 이용을 해서 하나의 표로 이렇게 만드는 과정이 바로 Stata 명령어 estimate table이라는 명령어가 되겠습니다. 하지만은 이 명령어는 그렇게 썩 마음에 드는 이러한 표를 제시해 주지를 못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보다 세련된 표를 만들 수 있도록 사용자 프로그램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것이 esttab라는 명령어가 되겠습니다. Result window에 우리들이 리포트하기 좋은 형태로 출력을 한 다음에 그것을 카피를 해서 우리 문서에 붙여 넣을 수도 있고 또는 별도로 MS 워드 파일로 저장을 해서 그것을 불러들여 와서 활용을 할 수도 있습니다. 또 파라미터 추정치라든지 표준편차, T값, R-square 또는 유의성 수준별로 별표를 표시를 해서 그 유의 수준을 이렇게 나타내주는 다양한 방법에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ESTTAB라는 명령어도 여러분들이 잘 활용을 하면은 여러분들이 많은 시간을 절약을 할 수가 있습니다. 보다 최근에는 sum2doc, corr2doc, reg2doc이라는 새로운 사용자 작성 프로그램이 만들어졌습니다. 우리들이 보통 데이터를 이용을 해서 실증 분석을 한다면 이 실증 분석을 한 결과를 이용을 해서 논문을 작성을 할 때에는 보통 우리가 사용한 데이터의 단순 기술 통계량, 그리고 이들 변수들의 상관계수 행렬, 그리고 모형을 추정을 했다면 추정 결과의 coefficient, 설명력을 나타내는 R-square, 유의성 수준별로 p-value 또는 t-value, 유의성 수준별로 가설 검증 결과를 별표 하나, 둘 또는 세 개로 나타내주는 이런 전형적인 형태의 리포트 방법이 있습니다. 이런 표를 MS 워드 파일로 아예 만들어주는 이런 기능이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아주 편리한 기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가장 많이 사용되는 단순 기술 통계량, 상관계수 행렬, 그 다음에 회귀 분석 결과를 MS 워드 파일을 만들어줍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 MS 워드 파일을 곧바로 이용을 할 수도 있고 MS 워드 파일을 열어서 이 표를 복사를 한 다음에 아래 한글에 붙여넣기를 해서 아래 한글에서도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들은 이 세 번째 방법을 잘 활용을 해주면은 여러분들이 쓸데없는 일에 많은 시간을 낭비하는 일이 없을 것입니다. 하나의 농담을 한다면은 제 친구 중에 아주 천재적인 경제학자가 있습니다. 말 그대로 경제학을 해석하거나 또는 이해하는 데 아주 천재적인 이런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만은 이와 같은 컴퓨터 처리하는 것에 있어서는 아주 둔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일종의 컴맹이라고 할 수 있는 이런 학자입니다. 타이핑을 할 때도 두 손가락으로 치고 화면과 자판을 따로따로 보아야만 타이핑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Stata는 어떻게 어떻게 하더라도 결과물이 없게 되면 이 결과물을 일일이 카피해서 갖다 붙이는 이런 일로 하루 종일 시간을 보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바빠 죽겠다고 합니다. 그런데 내가 방금 설명드린 이런 방법을 가르쳐 준 뒤에는 이제는 심심해서 죽겠다라는 말이 저절로 나올 정도로 한가해진 그런 분위기 있습니다. 이처럼 여러분들이 방금 배운 Stata 아웃풋의 문서화 작업은 여러분들이 잘 익혀두면은 여러분들이 많은 시간을 절약을 해줄 수 있는 이런 방법이 될 것입니다.
Stata 아웃풋을 문서화해서 보고서라든지 논문이라든지 책을 쓰는데 어떻게 편리하게 문서화할 수 있느냐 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봅니다. 이미 설명드린 바와 같이 Stata 고유의 명령어를 이용을 해서 표를 만드는 방법이 있을 수가 있고, 사용자 작성 프로그램을 이용을 해서 Stata 결과물을 문서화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우선 sysuse auto라는 dataset을 이용을 해서 회귀 모형을 추정을 해봅니다. 자, 이번에는 처음에는 mpg weight라는 독립변수, 두 개의 독립변수, 두 번째 모델은 세 개의 독립변수, 세 번째 모델은 네 개의 독립변수, 다섯 번째 모델은 다섯 개의 독립변수가 포함된 모형입니다. 모형을 추정을 하고 추정 결과를 모델 1에 보관을 하고 모델 2에 보관을 하고 3, 4에 보관을 했습니다. 그래서 회귀 분석하고 그 추정 결과를 모델 1에서부터 모델 4까지 보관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 보관된 추정 결과를 불러와서 estimate table이라는 명령어를 이용해서 정리를 했습니다. 이처럼 정리를 했습니다. 만약 이것을 여러분들이 활용하고자 한다면 이처럼 드래그를 해서 우측 마우스를 클릭을 한 다음에 테이블 형태로 카피를 해서 엑셀에 갖다 붙여놓고 그 다음에 이 소수점 자릿수를 통일을 할 수가 있습니다. 좀 더 편리한 방법은 여기에서 추정 계수와 표준 오차의 그 출력 형태를 소수점 자릿수를 이렇게 정해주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R-square 통계량과 관측치수 이것들을 리포트를 해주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처럼 추정 계수와 standard error 그리고 관측치수 adjusted R-square를 리포트를 해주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조금 더 세련되게 10%, 5%, 1% 유의 수준에 따라서 별표를 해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이런 방법. 이번에는 이 t 값을 출력해주는 방법입니다. 여기서는 t 값이 출력이 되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사용자 작성 프로그램 estab라는 명령어를 이용을 해서 좀 더 세련된 아웃풋을 문서화하는 이런 방법에 대해서 살펴봅니다. save된 모델 1, 2, 3, 4는 그대로 사용을 합니다. estab라는 이 명령어를 써서 하게 되면은 보다 세련된 이러한 표가 작성이 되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것을 그대로 카피를 해서 쓸 경우에는 카피를 해서 곧바로 아래 한글이라든지 MS 워드로 가져갈 수도 있고 또 엑셀로 가져가서 조금 더 추가적인 편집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번에는 T값 대신에 표준 오차를 출력해주는 방법입니다. 그 다음에는 모델 1, 2, 3, 4, 그 다음에 타이틀을 부여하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여기에서는 이렇게 한 다음에 review.rtf라고 하는 이 파일이 여러분들이 사용하고 있는 working directory 내에 작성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review rtf라고 하는 이 파일이 형성이 되었는데 이것을 클릭을 하게 되면은 좀 더 세련된 형태의 이러한 회귀 분석 결과 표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것을 복사를 해서 아래 한글에 붙여넣기를 하면은 아래 한글에서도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사용자 작성 프로그램으로서 sum2doc, corr2doc, regdoc 이런 명령어를 살펴봅니다. 아주 편리합니다. 이 명령어를 사용을 하게 되면은 우리가 논문을 쓸 때 기본적으로 리포트를 하게 되는 데이터의 단순 기술 통계량, 상관계수, 회귀 분석 결과를 곧바로 MS 워드 파일로 만들 수 있는 이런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과거의 버전과 최근 버전이 조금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과거 버전에서는 이것들을 나열을 해 주었었는데 이번에는 stat라고 하는 이 옵션 내에 이렇게 정해주게 됩니다. 자, 이것을 sum2doc 방금 우리들이 읽어드린 데이터의 단순 기술 통계량을 계산을 해서 tem1doc이라는 문서로 만들었습니다. 확인을 하면은 방금 우리 summary 통계량, 관측치수, 평균, 표준 편차, minimum, median, maximum 값이 리포트 되어 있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여기에 타이틀을 붙이는 단순 기술 통계량이라는 타이틀을 붙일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다양한 형태의 타이틀을 붙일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붙인 건 역시 MS 워드 문서를 곧바로 읽어올 수가 있습니다. 다음에는 보다 편리한 기능으로서 이렇게 여러 개의 문서를 만들었을 때 Stata 내에서 이 문서를 하나의 문서 파일로 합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working directory에 가서 mytabledocs라고 하는 이런 파일을 읽어드리게 되면 위에서 살펴본 이 세 가지 문서가 하나의 문서로 합쳐져 있는 것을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 상관계수 행렬을 MS 워드 문서로 만들어 봅니다. 만들어지고 읽으면은 상관계수 행렬이 이렇게 MS 워드 파일로 만들어져 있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노트를 넣을 수도 있고 또 거기에서 유의성 수준을 스타로 이렇게 표시를 해 줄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 중에 한 가지 이것들을 한번 살펴봅니다. 계산이 되고 이렇게 유의성을 별 3개로 이렇게 표시를 해주는 이런 결과물이 MS 워드로 만들어졌습니다. 아주 편리합니다.
이번에는 회귀 분석 결과를 MS 워드 파일로 보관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봅니다. reg2docs라는 명령어를 사용을 하고 위에서 save된 모델 1부터 4까지를 사용을 하며 result doc이라는 문서로 만들겠다 이 소리입니다. 그리고 거기에는 R-square, adjusted R-square, t 값을 이런 포맷에 맞게 출력을 할 것이고 테이블의 이름을 이렇게 부여를 할 것입니다. 그 다음에 중간 제목 모델 1, 2, 3 이 텍스트를 입력을 할 겁니다. 자, 이것을 run 해봅니다. 회귀 분석 결과 이렇게 하게 되면 아주 편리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자, result doc이라는 문서를 읽어 드려 봅니다. 아주 멋있는, 그리고 여러분들이 외국어로 된 논문에서 전형적으로 볼 수 있는 형태의 이 표가 만들어졌습니다. MS 워드를 쓸 경우에는 이것을 그대로 사용을 하면 될 것이고, 아래 한글에서 사용할 경우는 이 부분을 카피를 해서 아래 한글에서 추가적으로 붙여넣고 약간의 수정을 가하면 됩니다. 이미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 Stata 아웃풋을 문서화하는 작업은 여러분들로 하여금 많은 시간을 절약하게 해줄 수 있는 이런 좋은 방법입니다. 특히 마지막에 sum to doc, corr to doc, reg to doc이라는 이 명령어는 아주 편리합니다. 많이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